요한복음 14장 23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랑에 기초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친밀한 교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거처하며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며 삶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며 교제하고 관계를 쌓습니다. 교회 생활을 합니다. 다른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공동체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평안과 기쁨을 얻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에게 삶의 의미와 목적을 제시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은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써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평안, 기쁨, 그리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 아멘.